심현섭, 정영림 부부가 드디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이들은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조선의 사랑꾼이 맺어준 9번째 인연인데요. 심현섭은 지난해 7월 프로포즈에 성공해 늦깎이 신랑을 예고했으나 위기도 있었죠. 결혼 준비 중 심현섭의 바쁜 일정과 무관심으로 결별의 위기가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결별을 통보한 정영림 씨였으나 심현섭의 적극적인 노력으로 재결합에 성공해 더 깊어진 사랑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결혼의 위기 때마다 예비 부부에게 힘을 보탠 배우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청송 심씨 심패밀리들인데요. 바로 배우 심혜진, 아나운서 심희재, 개그우먼 심진화, 전 축구 국가대표 이천수 아내이자 모델 심하은이 그 주인공들입니다. 여기에 개그계 대선배 심형래도 지원을 아끼지 않았죠. 심현섭을 포함한 이들 모두 청송 심씨 일가인데요. 심현섭 예비 부부의 위기 때뿐 아니라 결혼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막전막후에서 힘을 보탰는데요. 이들 심패밀리 모두 심현섭의 결혼식에 참석하며 남다른 의리를 보여줬습니다. 그동안 심현섭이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보여준 개그들을 생각하면 우리를 웃게 했던 심현섭이 이렇게 행복한 웃음을 보여서 절로 행복해집니다. 과거 심현섭을 생각해보면 참 감회가 남다른데요. 1989년 서울예전 시각디자인과에 입학해서 자신의 전공 수업은 빼먹기 일수였지만 대신 연극과 수업을 상습적으로 청강하다가 교수에게 들키기도 했는데요. 연극과 학생들의 공연이 있을 때면 포스터를 그려주겠다는 흥정을 벌여 스텝이 되기도 했죠. 학교 축제 때에는 비공연과 학생으로는 최초로 사회자가 된 기록을 남겼고 이미 그때부터 공룡 흉내내기 등 끝도 없는 개인기로 완전 무장한 상태였죠. 해군 홍보단으로 복무를 마치고 93년 제대 후 제일 먼저 달려간 곳도 개그맨 공채 시험장이었는데요. 몇만 명이 몰린 치열한 공채 경쟁을 뚫고 드디어 96년 SBS의 개그맨으로 합격했습니다. 공채 합격 후 3개월간의 연수 과정을 거쳤는데 회사원처럼 매일 출근해 이런저런 프로그램을 모니터링해가며 리포트를 써내기도 하고 선배들로부터 인성교육을 받기도 했죠. 그러면서 서서히 본인의 적성에 맞는 역할이나 하고 싶은 소재들을 찾아내는 것이 숙제였는데 연수기간 중 받은 월급은 당시 38만 원으로 말 그대로 거마비 수준의 적은 돈이었습니다. 연수가 끝나면 이때부터 각개전투가 시작되는데 장기가 특별한 사람은 프로그램에 곧바로 투입되기도 하지만 대개는 기다림의 시간을 견뎌야 합니다. 심현섭은 이홍렬 쇼의 방송 시작 전 바람잡이로 약 9개월을 이름 없이 보내기도 했죠. 전국 방방곡곡의 오지를 돌아다닌 파워 100세 프로그램은 더욱더 그의 인기에 가속도를 붙여주었고 당시 결정적으로 개그맨 심현섭의 존재를 각인시킨 것은 99년 KBS 개그 콘서트가 신설되면서부터였는데요. 개그 콘서트는 기존 코미디 프로그램들의 방식을 버리고 획기적으로 무대를 시청자들에게 개방한 국내 최초의 공개 개그 프로그램이었습니다. 방송사도 개그맨들 자신으로서도 대단히 큰 모험이었죠. 개그 콘서트의 마무리 홈런 봉숭아 학당 코너에 맹구 캐릭터는 심현섭의 인기를 절정에 올려놓았는데요. CFJ가 밀려왔고 그를 찾는 곳이 너무 많아 늘 머리채를 잡아당겨 끌려가다시피 각종 행사와 프로그램에 불려다녔습니다. 2000년에는 백상예술 대상을 받았고 2002년까지도 심현섭의 몸값은 상한가를 달렸죠. 하지만 TV에서의 퇴장은 서서히 그러나 뚜렷하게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부터인가 하나둘씩 섭외 전화가 줄었고 제시하는 출연료의 수준도 낮아졌습니다. 얼마쯤 지나자 어쩌다 명절 특집 때가 아니면 TV에서 그의 얼굴을 보기가 어려워졌는데 이미 그가 설 자리는 다른 개그맨들로 채워져 있었죠. 그리고 2010년대부터는 연기 활동에 집중하며 개그맨일 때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사실 그에겐 파혼의 아픔도 있습니다. 이게 그의 인기를 식게 한 결정적인 계기였죠. 그를 깊은 우울에 빠뜨렸기 때문인데요. 서강대 이냐시오홀에서 모대학 성악과 출신의 서모양과 결혼식을 올릴 예정이었던 심현섭은 KBS에서 기자들과 만나 극심한 성격 차이로 결혼을 취소하게 됐다 고 기자회견을 했는데요. 연예인이라는 신분이 일반인의 그것과는 차이가 있어 쉽게 여유를 찾지 못했다며 누적되어 온 갈등으로 인해 급기야 파혼을 결심했고 심현섭은 우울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이미 청첩장을 돌렸으며 혼수 마련도 끝난 시점이어서 더욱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후 심현섭은 다시 마음을 잡고 방송활동을 재개했지만 예전 같지 못했는데요. 그리고 12년이 지나서야 그의 사연이 공개됐는데요. 남양주에서 돈가스 집을 운영하고 있는데 1991년 어머니가 사기를 당해 생긴 15억 8천만 원의 빚을 개그 콘서트 전성기 때 하루에 17개의 스케줄을 견디며 돈을 벌어서 7년 만에 갚았다는 사연이었죠. 그런데 이제 돈을 갚고 활동을 할 만하니 40대 즈음부터 어머니가 편찮으셔서 12년 동안 어머니를 간병하느라 TV에 나올 수 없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어떻게 한 사람에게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나 싶을 정도인데요. 사실 심현섭에게는 더 가슴 아픈 가정사도 있는데요. 전라남도 광주 출신으로 어린 시절에는 상당한 부잣집의 아들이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는 호남전기공업 창업주 신만택이었고 아버지는 호남전기 사장, 전남매일신문 사장, 광주일보 명예회장이자 11대 국회의원, 민주정의당 총재 비서실장을 지냈던 심상우로 아웅산 묘소 폭탄 테러로 사망했는데요. 그래서 한때 잘 나가던 부잣집 도련님이었다가 아버지 타계 이후로 상경하여 많은 고초를 겪게 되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광주 여행하다 보면 원래 저 땅은 심상우 의원 땅이었는데 하는 말을 의외로 어렵지 않게 들을 수 있을 정도라 심씨의 가세가 한때 얼마나 흥성했는지 짐작할 수 있는 대목인데요. 예를 들어 박치기왕 김희를 실제로 가족 식사 자리에서 만나본 적이 있다고 하죠. 당시 테러 소식을 들었던 심현섭 본인은 1분이 1년 같았다며 회고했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심현섭은 힘든 세월을 거쳐 연예계에 데뷔했고 어느새 심현섭은 연예계의 대표 노총각 연예인 중 한 명이 됐습니다. 참고로 그의 동기 중 본인과 동갑내기 지상렬만 노총각이었으며 나머지 동기들은 일찌감치 결혼에 골인한 반면 가장 연장자인 두 사람만 아직 총각이라는 것이 아이러니했죠. 2023년 금쪽 상담소에서 결혼정보회사에도 들어가서 여자를 50번 만났고 소개팅까지 포함해서 총 100번의 만남을 가진 경력까지 알려졌는데요. 그렇게 지천명이 넘도록 결혼을 하지 않고 있다가 2023년부터 결혼 관련 방송에 자주 출연하였고 친인척인 고모 심혜진과 청송 심씨 사위 지인인 이천수, 그리고 조선의 사랑꾼 프로그램을 통해 2024년 7월에 첫 만남을 가진 후 11월부터는 울산광역시에서 신혼집을 계약해 거주하여 살면서 여자친구이자 예비신부 정영림과 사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런데 그녀와의 만남에서도 꽤나 우여곡절이 많았는데요. 처갓집에서 결혼 반대가 있기도 하였고 2025년 1월에는 다퉈서 연락이 끊기기도 했죠. 이 소식을 들은 고모 심혜진은 매우 격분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고모의 설득에 어떻게든 화해하기 위해 문자했고 마침내 연락이 다시 닿아서 재회하는 데 성공했고 서로 간의 잘못을 이해하는 말을 하여 간신히 재회하는 데 성공하면서 인연을 이어가 결혼까지 할 수 있었던 것이죠. 이제라도 심현섭이 제 짝을 찾은 것 같아 다행이며 앞으로 더 행복한 날만 보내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심현섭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여러분들도 심현섭의 결혼을 축하한다면 축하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TV였습니다.